안녕하세요. 조직행동이론 기말과제 발표를 맡게 된 김민혁이라고 합니다. 먼저 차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로는 제가 조직행동이론과 관련되어 있다고 생각한 기사를 하나 선정했는데요. 그 기사와 관련해서 요약을 하고 그 기사에 대한 저의 간략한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파트는 제가 선정한 기사가 조직행동이론 교과서의 어느 부분과 어느 챕터와 관련이 있는지 말씀을 드리고요. 세 번째 파트에서는 제 기사에서 나타난 현상과 그 단점들, 그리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원인을 조직적인 원인과 개인적인 원인으로 나눠서 분석해 봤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개인적으로 또 조직적으로 어떤 해결 방안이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선정한 기사는 뉴시스에서 작성한 직장인 10명 중 9명 첫 직장 떠났다. 1년 미만 퇴사자 최다라는 제목의 기사였습니다. 인크루트에서 실시한 설문에 참여한 전체 직장인의 87.6%가 첫 직장을 퇴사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퇴사 시기는 1년 미만 근무자 비율이 30.6%로 가장 높았다고 합니다. 신입일수록 가장 퇴사율이 높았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퇴사의 사유로는 대인관계 스트레스가 15.8%로 1위에 꼽혔습니다. 이와 비슷한 기사를 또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2020년 1월 인크루트의 조사에 따르면 직장 내에서 받는 스트레스 1순위 또한 대인관계 스트레스였다고 나왔습니다. 이런 대인관계 스트레스 때문에 이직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직장에서 크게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위의 두 기사를 통해서 저는 직장에서의 대인관계 문제로 인해서 직장 내 불필요한 능률 악화 현상이 나타나는 것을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했는데요. 첫 번째는 개인적인 원인이었습니다. 조직 내에서 조직원 개인의 성격, 이 조직원이 내는 성과나 능력 같은 부분들로 인해서 능력이나 성과가 조금 모자라거나 성격이 안 좋거나 한 개인은 조직 내에서 불편함을 겪고 부적응까지 이어져서 능률 악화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조직적인 원인이었는데요. 한국 기업의 일반적인 특징상 수직적인 구조가 많고 엄격하고 경직된 분위기의 조직이 많을 거라고 예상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제가 생각한 원인이라고 예상해 보았습니다.
제가 교과서에서 가장 연관이 깊다고 생각한 부분은 챕터 5와 챕터 11이었습니다. 먼저 챕터 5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챕터 5에서도 Self-Control Theory와 Self-Reinforcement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는데요. 개인의 성과나 능력의 저하로 인해서 대인관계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개인 훈육과 개인 통제, 그리고 개인 스스로 강화하는 방식을 통해서 성과와 능률이 좀 더 올라가고 이를 통해서 대인관계에 대한 스트레스도 줄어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챕터 11에서는 조직적인 문제, 조직적인 구조의 문제로 인해서 대인관계 문제가 좀 더 잘 유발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는 팀 그룹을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한 이론들을 찾아봤는데요. 5가지 그룹 사이즈나 그룹 멤버들의 동질성, 그리고 다른 조직에 대한 배타성과 같은 5가지 요인들이 있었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자주 발견할 수 있는 top management 팀 같은 경우에 어떤 방식으로 일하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을지, 어떤 부분으로 바뀌어야 될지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제가 생각하는 문제점은 직장에서의 대인관계 문제로 인해서 불필요한 능률 악화 현상이 직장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는 조직에게는 많은 퇴사자들로 인한 이직 비용, 그리고 조직의 전체적인 능률 악화, 그리고 창의적인 활동을 저해하고, 그리고 집단사고의 발생 가능성까지 낳을 수 있는 단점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개인의 능률이 저하될 뿐만 아니라 그리고 대인관계가 악화된다면 퇴사 후에 경력의 문제도 생길 뿐더러 금전적인 문제가 생기고 그리고 심리적인 스트레스, 고통까지 생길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단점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챕터 13 교과서 411페이지에 나오는 그림에도 나와 있듯이 갈등의 수준이 높아질수록 오히려 점점 수행 성과는 높아지는 현상을 보입니다. 그러다가 일정 수준 갈등의 수준이 넘어가게 되면 성과는 오히려 떨어지는데요. 이와 같이 지나친 갈등은 조직의 성과를 저해하는 효과를 낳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집단사고의 원인이 될 수도 있는데요. 집단사고가 집단 응집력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도 있지만 구조적인 원인과 상황적인 원인으로 인해서도 집단사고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폐쇄적인 리더 같은 경우에 폐쇄적인 리더가 각 조직원에 대해서 억압적인 근무 방식을 갖는다면 각 개인은 자기가 발견한 문제에 대해서 용기 있게 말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상황적인 원인 같은 경우에 외부로부터 스트레스가 많이 받는 상황 같은 경우에 불안 감소에 더 집중하게 되어 의사결정 과정에서 논쟁을 최소화하고 결정을 신속하게 처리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에 따라서 그룹 사고, 조직 사고에 대한 문제가, 집단 사고에 대한 문제가 생겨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는 원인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조직적 문제입니다. 호프스테드 문화의 비교 이론에 따르면 한국의 경우 권력 격차가 60점으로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한다고 나타났습니다. 한국과 같이 권력 격차가 심한 나라에서는 권위를 받아들이는 것에 대해서 자연스럽고 평등하지 않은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당연시 생각하며 집권화되고 계층화되어 조직 형태가 강한 종속관계를 나타내는 특징을 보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개인적인 문제들로 인한 것인데요. 파이낸셜 뉴스에서 작성한 최악의 직장 동료라는 순위표입니다. 1, 2, 3위를 보면은 1위는 은근슬쩍 숟가락을 얹는 동료, 그래서 프리 라이딩을 하는 동료였고, 두 번째는 불평불만이 심한 동료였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개인주의적인 동료였습니다. 이와 같이 이런 개인의 특성들로 인해서도 개인의 대인관계 문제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조직적인 원인과 개인적인 문제들로 인해서 한국에서 나타난 대표적인 문제점들이 있었는데요. 바로 간호사 케어 문화, 그리고 양진호 회장 사건, 그리고 땅콩 회항 사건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들로 인해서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이 생겨났었고, 하지만 140일이 지난 2019년 12월에도 2,500명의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달라진 점이 없다라고 대답한 비율이 61.8%에 달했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개인적인 차원과 조직적인 차원을 살펴봤습니다. 먼저 개인적인 차원의 경우 패트릭 렌시오니의 이상적인 팀원이 되기 위한 세 가지 덕목을 참고했습니다. 패트릭 렌시오니는 겸손과 열정 그리고 능력 세 가지 특성을 강조했는데요. 이 세 가지 특성이 조화롭게 밸런스가 맞춰줘야 이상적인 팀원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조직적인 문제 해결 방법으로는 에이미 에드먼슨의 두려움 없는 조직이라는 도서를 참고했습니다. 구글의 연구 결과 심리적 안정감이라는 특성을 가진 팀에서 가장 좋은 성과를 거뒀다고 나왔습니다. 심리적인 안정감이란 업무와 관련해서 어떠한 말을 하더라도 보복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는 조직 환경이었는데요. 이런 조직 환경을 가진 조직에서는 실패에 대한 용인이 되고, 이러한 실패에 대한 용인이 조직 내에서 민첩성을 자극하고 혁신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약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위 두 기사들을 통해서 발견한 문제점은 직장에서의 대인관계 문제로 인해서 불필요한 능률 악화가 나타난 현상이었습니다. 이렇게 능률 악화 현상이 나타나는 요인은 한국의 높은 권력 격차로 인한 권위주의적 업무 환경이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부조적 게으름 무능력과 같은 개인적인 문제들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먼저 개인적으로는 패트릭 렌시오니가 말한 것과 같이 겸손, 열정, 능력과 같은 세 가지 덕목을 균형 있게 발전시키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조직적인 노력으로는 구글의 제도와 같이 구글에서는 실패를 할 경우에, 실패를 인정할 경우에 실패 수당을 지급하면서 안정감을 가질 수 있도록 독려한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조직적 차원에서는 각 조직원들이 직장에서 자신이 어떤 말을 하더라도 업무와 관련해서 보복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을 수 있도록 환경을 조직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이를 이상으로 기말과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